23일 미국 36,692명, 영국 32,034명, 브라질 14,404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마스크 없이 진행된 2020 유럽 축구선수권대회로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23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23만 7,782명, 신규 확진자 1,418명으로 수도권의 지역 발생 확진자 비중이 60.8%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19 1차 백신 접종자는 하루 새 39,272명 늘어 전 국민 대비 50.5%를 기록했고 접종 완료자는 22.5% 수준입니다. 백신 접종자가 늘어나면서 이틀간 이상반응 신고가 2,000건에 육박하고 사망 신고도 5건 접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추진단에 따르면 지난 20일에서 22일 백신 접종 후 이상반응이 의심된다고 신고한 신규 사례는 1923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백신을 접종하면 중증으로의 진행과 사망에 있어서는 현저하게 발생이 떨어진다 며 백신 접종 시 중증 환자로 진행되는 것은 약 85%, 사망의 경우 접종 완료 시 97% 정도 예방되는 것으로 분석됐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 방역 모범국 뉴질랜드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정부의 기존 방역 대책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고 BBC가 22일 보도했습니다. 뉴질랜드의 보건장관 크리스 힙킨스는 22일 방송에 출연해 델타 변이가 게임을 크게 바꾸고 있다며 이제 기존 방역 대책은 덜 적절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